How far can we get if we sail a little bit high?
자, 여기서 자, 여러분들 이거는 절대 길막이 아니에요. 지금 저희가 하는 행동은 길막이 아니라 무엇을 하는 거냐고요? 바로 어, 적들을 쏘기 위해서 자리를 잡는 겁니다. 저는, 저희는 적들을 잡기 위해서 가장 최적한 최전방에서 열심히 싸우는 용사들입니다. 인정? 이거 절대 길막이 아니에요. 듬직한 캐릭터로 우리가 몸빵을 해서 좀비들을 막아줄 테니까 음, 최전방에서 싸운다는 얘기입니다. 저도 마찬가지죠. 지금 맨 앞에 있잖아. 난 열심히 지금 적들을 잡겠다는 의미, 의미로 맨 앞에 온 거예요. 절대 길막이 아니야 이거. 어, 오해하면 안 돼. 이거, 이런 건 신고할 수가 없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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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어, 뭐야, 열렸어. Let's get it, let's get it. 오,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씨, 야, 뭐야, 길막하지 마. 길막하면 안 되잖아. 오, 야야, 나만 나만 죽이는 거 보소. 개미쳤다. 야, 아, 또 죽었잖아. 아, 또 죽었어. 아, 왜 죽는 거야 여기서 대체 이해가 안 돼. 너 뭐야? 거기서 뭐해? 포기하면 안 돼. 벌써 좀비가 아홉 명이 됐다. 미쳤다 이거는. 오케이. 저기 올라가서 몰래 대기 타. 어? 야, 버그네 이거. 버그네. 잠깐만. 미리 들어가서 좀비들 구경이나 해야지. 어, 봐봐. 먼저 들어갈 수 있어 이렇게. 벽 통과된다. 이거 버그구만 이거 딱 봐도. 나, 설마 못 나가는 거 아니지? 잠깐만. 오! 야! 잠깐만. 야! 야! 아니! 나니! 야, 씨. 훌! 어! <laughs> 뭐야! 뭐야! 야! 야, 뭐야! 아니! 마! 마, 들어와봐! 야! 들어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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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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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비켜! 비켜!
아이 뒤졌죠?
비켜! 비켜!
답이 아깝죠?
비켜! 비켜! 왜 이렇게 빨리 열려? 비켜! 오케이. 어, 나 피 없어. 하기 전에. 진짜.
아, 길막 진짜 영원한 신고.
길막하지 마세요.
영원한 이미
이게 무슨 소리야?
뒤진 놈 신고.
<laughs> 길막 지립니다 지금 다들.
아, 진짜 나와!
길막 길막전 됐어.
니가 떨어졌죠, 꽁지?
야, 길막하면 안 돼 얘들아. 길막하면은 우리, 어, 나 뒤지겠다. 어, 뭐야? 야, 잠깐만. 씨. 어, 어, 나 죽기 싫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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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살았다. 길막, 아 이거 길 열리는구나. 아, 자, 이자, 이자, 자, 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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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자.
아니 개새끼. 아니 김윤호 씨발 김, 김아 왜 하냐고 미친놈아.
어, 이구요.
아니 윤호야 김아 왜 해?
오케이. 어, 위험해, 위험해. 뚫릴 것 같아, 뚫릴 것 같아, 뚫릴 것 같아. 바로 튀어. 너 붙잡아. 뭐야? 오케이. 튀어, 튀어. 도망가는 건 정말 빠르죠 지금. 오케이, 오케이. 야, 여기가 제일 위험할 것 같아 왠지. 여기 위험해. 조심해. 잘 때려야 돼. 망했다, 망했다. 뚫렸다, 뚫렸다. 바로 버블 시켜주고. 위험해, 위험해. 한 명이라 뚫리면 안 돼. 야, 잠깐만. 한 명 뚫리면 다, 다 뚫리잖아. 내려가, 내려가. 오케이, go go. 씨발, 안 돼. 갈 순 없어 이렇게. 오케이. 아씨, 안 되네. 아, 이런 젠장아. 그렇게 우리는 살. 어, 뭐야. 아우, 야야, 헬파티, 헬파티. 여기서 총 쏴도 되겠다. 오른쪽에서. 어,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이거 버블 시키겠다 이거. 망했다, 망했다. 그냥 갈래. 그냥 갈래. 야, 왜 안 부서져? 야, 왜 안 부서져? <laughs> 부수라고! 빨리! 부숴! 부숴! 좀비랑, 좀비랑 같이 낑겨서 뭐하고 있는 거야, 지금? 야, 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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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후이자, 후이자, 나이스! 이번 거 좋아! 야, 근데 벌써 좀비 된 사람들은 뭐야? 야, 야, 왼쪽 뚫렸다, 왼쪽 뚫렸다. 뭐야, 얘 뭐야, 정체 뭐야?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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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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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명 뚫렸다, 다 뚫린다, 이거. 야, 이 좀비는 뭐야? 어떻게, 야, 나 총알 없다. 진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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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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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씨, 나 떨어진다고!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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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Jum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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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mping. 마음이 쫄깃쫄깃해요. 저 보조 없습니다, 지금. 아, 뒷골 땡겨. 오케이. 이거 어디로 가냐? 오케이, 이건 물이지. 여기도 개빡세요. 여기 조심해야 돼. 여기, 여기 개 조심해야 돼. 야, 조심하. 바로 뚫렸다. 바로 뚫렸다. 아니. 얘들아, 도망치지 마, 도망치지 마. 몇 명 계속 침착하게 앞에, 앞에, 앞에 지켜, 앞에 지켜. 아! 개빡세, 개빡세. 이거 미쳤다. help해주고. help하면서 버텨, help하면서 버텨. 버티, 버티면서 버블 해줘. 아, 아이씨. 끝났다, 이거. 끝났어, 이거. 어, 제발. 안 돼! 아니, 씨! 아니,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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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쟤 똑바로 좀 해라, 좀. 아니, 뭐야. 여기서. 이게 바로 간다. 뭔가 좀비들이 지금 되고 있긴 한데, 벌써부터. 벌써 좀비 된 거 뭐야, 이거. 야, 뭐야, 뭐야. 야, 뭐야, 뭐야, 뭐냐고. 뭔데, 뭔데.
야, 이거, 야, 뭐야? 아, 잠깐만, help해줘. 서로 help해줘, help해줘. 아, help 졸라 하네. Help 졸라하게 안 하네, 진짜. Help 왜 안 하냐, 대체? 아니, help 왜 이렇게 하네? Help 졸라하게 하네요. 야, 여기가 개빡세. 미리, 미리 가서 준비해. 빨리 준비해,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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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야, 씨. 폭탄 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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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탄 깔어. 아, 또 뚫렸어. 방쳐, 방쳐, 방쳐. 제대로 봐. 제발, 제발, 제발. 빨리, 오케이. 레, 레이더뱅 좋아. 또 뒤지는 거 아니야? 오케이, 열렸다. 좀 열렸다. 아, 뒤졌다. Help, help, help. 제발. 아, 아무도 help 안 해주지, 이건 거. 아니, 이거. 야, 여기서 어떡해. 야, 여기가 문제야. 다른 데는 괜찮은데. 야, 몰라. 야, 올 수 있네, 이거. 야, 올 수 있다. 야, 위에 왼쪽 조심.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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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와, 나 혼자 남았냐? 어, 잠깐만. 야, 좀비, 좀비 하면 된다. 야, 좀비 하고 있어. 아, 씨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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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와, 진짜 좀비 되는 줄 알았네, 씨. 개쫄았네. 여기서 써봤자 소용없어. 앞에다 던져야 돼. 아, 뚫었. 오, nice. 잘 막고 있어. 야, 이번 거 좋아. 이번 거 좋아요. 너무 좋아요. Smooth. 빨리 열려라. 왜 안 열려? 아, 계속 쏴. 이번 거 개 좋아. 오케이, 필 좋아, 필 좋아. 이거야, 바로 이거야. 에, 여기다 폭탄 하나 깔아줘. 여기다. 여기 모서리에다가. 일단은 여기까지 가야 돼. 이번 거 괜찮다. 아, 아. 여기서 all kill 당할 수도 있다. 조심하자. 그래서 일단은 총을 쏴줘야 돼. 야, 왼쪽 봐, 왼쪽도 봐, 왼쪽도 봐. 왼쪽 총 아무도 안 쏜다. 야, 왼쪽 총 아무도 안 쏘는 거 뭐여. 인성 터졌어, 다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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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비켜! 비켜! 끼기라고 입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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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아, 끝나. 어, 게임 끝, 게임 끝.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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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구, 이야. 나는 살 것이야. 어, 어, 안 돼, 안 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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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만, 한 번만. 아니, 여기서 또, 아, 여기서 졸라 못하네. 지 혼자 가려고. 지 혼자 살려고 올라가는 거 봐. 오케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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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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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망했다. 벌써? 벌써? 오, 얘 좀비 잘한다, 이번 거. 개잘해, 좀비. 야, 앞에, 저 안 부순 거 뭐야, 이거? 저 아직도 문 안 부쉈어. 야, 문 안 부수고 뭐해?
Ten, nine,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one.
단체로 좀비 된다고. 야! 단체로 좀비 된다고. 단체로 좀비 된다! 이제.
또 그들이 온다.